오늘은 구약성경 에스겔 삼십칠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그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누는 이 에스겔서 말씀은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메마른 뼈들의 생기를 부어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또 오늘 본문 말씀을 나누기 전에 먼저 함께 병행해서 볼 수 있는 요한복음 십일 장을 먼저 이야기하면서 말씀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말씀에는 어떤 내용이 있냐면요, 그 십일 장을 읽어보면 두려움, 절망, 되돌릴 수 없는 죽음이 드리워진 갑갑한 심정이 느껴지는 그런 십일 장 내용입니다. 어떤 내용이냐 하면 예수님의 친구라 불리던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나사로가 아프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이 도착하셨건만 애석하게도 이미 죽고 말았습니다. 이 요한복음서를 쓴 요한은 예수께서 그 바쁜 걸음을 옮기지 않으셨다는 것과 또 게으른 놈 밭고랑 매는 것처럼 느긋하기만 했던 그 예수님의 의도에 특별한 목적이 있다라는 것을 주목하기도 하지만, 여하튼 이미 나사로가 죽은 지 사흘이 지난 후에야 예수님은 도착하셨습니다. 죽음이 드리워진 그의 집에는 여인들의 통곡과 무거운 절망만이 가득했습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라고 말했던 이 마르다의 외침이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그녀의 말을 잘 들어보면 이미 죽음이 드리워졌으니 모든 것이 끝났다라는 현실에 대한 절망이 담겨 있습니다. 그녀뿐만 아니었습니다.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나사로의 죽음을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죽은 사람이 다시 살 수 없으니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오누이들의 웃음이 들리고 잔치가 벌어지기도 했던 그 나사로의 집이 지금은 통곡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사로의 여동생들, 그러니까 마르, 마리아와 아, 마르다와 마리아가 가지고 있던 예수님을 향한 어떤 특별한 믿음과 신뢰도 오빠에게 찾아온 그 죽음 앞에서는 그것을 인정하고 체념하는 것 말고는 다른 어떤 것을 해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아무리 우리가 터부시하고 우리가 피하려고 해도 결국 누구나 부딪히고 또 마주쳐야 하는 슬픈 인간의 운명입니다. 죽음을 피할 수 없는 무능이야말로 오늘 우리가 직면하는 인간 실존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 절대적인 힘과 그 사실 앞에서 사람들은 그냥 무덤덤하게 체념하고 살던가 아니면 애써 그런 일은 내게는 없을 거야 라면서 망각하며 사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고작의 일입니다.
그렇게 보면 그렇게 힘들어하면서도 열심히 살고 또 무언가를 이루려고 하고 더 많이 가지려고 하는 그 본능을 이해하지 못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 모두 다 죽음을 잊어버리거나 죽음에서 벗어나려는 몸부림이기 때문이죠. 내가 살아있다라는 말은요, 한편으로는 아직은 죽지 않았다 라는 죽음을 외면하려는 자기 위안일 뿐입니다. 죽음 앞에서 누구도 안도의 한숨을 쉴 만한 여유 같은 것은 없습니다. 누구나 죽고 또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그 서슬퍼런 죽음이라는 권력 앞에서 도망칠 수도 또 벗어날 수도 없는 것이 바로 인간들의 삶입니다. 결국에는 이 살아있다 말하지만 실상 우리는 늘 죽음 앞에 서 있을 뿐이라는 거죠. 자, 오늘 읽은 에스겔 말씀은요, 요한복음서의 어떤 배경이 됩니다. 너무나 유명한 본문이죠. 그 마른 뼈의 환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후반부, 우리가 읽었던 후반부 삼십칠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을 보면은요, 이 환상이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고 포로로 끌려갔던 이 이스라엘을 상징하고 있는 비유라는 것을 우리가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요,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이 산산이 깨졌습니다. 숨을 쉬고는 있지만 살아있다고 할 수, 할 수 없을 만큼 영적으로 피폐해진 그런 상태였습니다. 삐쩍 말라버린 마른 뼈와 다를 바가 없었다는 거죠. 이렇게 오랜 절망과 또 바벨론 제국 문화의 힘에 동화되어서 이제 눈물마저 말라버리고 영혼이 죽어버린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자, 에스겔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을 통해서 마른 뼈처럼 생명력 없이 무너져버린 이 이스라엘이 회복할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마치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났다라고 하는 복음서 말씀과 겹치는 그런 장면이죠. 여러분, 이런 말씀들을 듣게 되시면 여러분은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아, 기적이 일어났다 라면서 감탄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어떻게 하면 이 마른 뼈가 살아난 것처럼 좀 내 사업도 다시 일어나고 건강도 회복할 수 있고 라면서 부러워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것도 아니면 이 이스라엘에게 또 나사로에게 일어났던 그 일이 나랑 무슨 관계가 있느냐 라면서 불편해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고 있는 구원 이야기는 늘 우리와 동떨어진 사건이 아닙니다. 성경은 과거에 어느 민족이나 누구에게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그 사실을 전해주는 기록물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 사건과 경험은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우리의 삶이 그렇습니다. 때때로 이스라엘이 처했던 그 형편과 처지로 떨어지곤 합니다. 실직을 당하거나 또 시련을 당하거나 또 사랑하는 이를 먼저 떠나 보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갑자기 큰 병에 걸려서 또 사업이 망해서 파산할 수도 있습니다. 어쩌다가 한 번이 아닌 수시로, 그리고 누구에게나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되면 생명이 파괴된 이 마른 뼈 같은 상태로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마른 뼈가 다시 살아났다라는 말씀은요, 우리의 귀를 아주 솔깃하게 만들기에 충분합니다. 그런데 이 마른 뼈 이야기는요, 여러분, 비유의 말씀입니다. 실제로 마른 뼈가 다시 살아날 수가 있을까요? 그럴 수 없습니다. 선지자가 말하는 것은 그런 마법 같은 이야기가 아니라 보다 본질적인 무언가를 말하려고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선지자가 전하려고 했던 핵심 메시지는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육 절과 또 십이 절과 십사 절에 걸쳐서 반복되어 나타나고 있는 여호와인 줄 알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말씀드리면 우리 중에서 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있나 싶으실 거예요. 그런데 교리와 말씀, 뭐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라고 체득한 정보 말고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을 알고 있는 것이 맞을까요? 사실 우리는 그저 하나님께 자신을 드러내고 보여주시는 그 찰나만 우리가 엿볼 수 있을 뿐 결코 지식이나 또 인식적으로도 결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우리 인식의 범주를 초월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죠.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제가 질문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로마서에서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부활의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 이 말씀을 실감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다시 이스라엘의 형편으로 돌아가 볼까요? 제국의 포로로 떨어진 형편에서 이 마른 뼈처럼 삶의 평안과 생명이 파괴된 현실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와이신 것을 실감할 수가 있느냐는 거죠. 말은 쉬운데요, 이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별일이 없을 때, 그냥 저냥 살만하다 싶을 때는요, 누구라도 큰 소리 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음은요, 대부분 이런 경우에만 드러납니다. 하지만 어려운 상황에 떨어져 버리면 눈앞이 캄캄하고 또 숨이 막히고 앞에 찾아온 그 두려움으로 인해서 삶을 지탱하는 것들이 송두리째 무너지고 맙니다. 그러니 우리는 스스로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이런 형편에 떨어지고 만 우리들에게 오늘 에스겔 선지자는 하나님을 알아라 라고 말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의지해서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라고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왜 중요할까요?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지금 여기 이곳에 내 삶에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무엇이라고 이야기할까요? 구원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기에 계심, 그것을 경험하고 알게 되는 것이 구원이라고요. 여러분, 이 말씀이 실감이 되십니까? 실제로 우리는 늘 형편과 상황과 또 결과만에 초점을 맞춥니다. 이것들이 없어서 죽을 것 같고 또 저것이 없어서 망한 것 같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 빵이 없어서도 아니고 또 돈이 없어서도 아니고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말씀이 죽어서 없어서 죽는 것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은 사실 더 삶을 풍성하게 해주고 편하게 해주는 것들입니다. 있으면 좋고 또 없어도 괜찮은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물론 우리가 당장 배고플 수도 있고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생명을 얻고 누리기 위한 본질적인 것들이 아니라는 말씀이죠. 생명이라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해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것입니다. 만약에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불러내시고 죽은 자를 살아있는 자로 불러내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그 말씀을 현실로 우리가 실감할 수만 있다면 우리의 삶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심을 아는 사람이 없음과 결핍 때문에 염려하게 될까요? 하나님께서 부활의 주님이심을 믿는 사람이 아, 죽을 것 같다 라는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가 있을까요? 이것은 마치 곳간에 먹을 것이 가득한데 먹을 것을 염려한다 라는 말처럼 어불성설일 뿐입니다. 제가 지난 주일에 말씀드렸던 먹을 것이 있는데 그 먹을 것이 하찮아 보여서 스스로 모순에 빠지고 불평하고 원망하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오늘 여러분께 묻습니다. 과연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까? 복음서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 볼까요? 자, 죽음이 나사로를 삼키자 그의 집과 마을은 온통 슬픔으로 뒤덮이고 말았습니다. 누구도 죽음의 힘을 거절할 수가 없다고 했어요. 그래서 죽음은 누구에게나 다 폭력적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절망할 수도 없고 절망해서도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주님이 찾아오셨기 때문이죠. 우리 눈에는 변명의 여지 없이 그냥 죽은 나사로였지만 주님은 마치 살아있는 이를 부르는 것처럼 나사로야, 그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그러자 잠들었던 그를 깨우러 가자 라던 말씀이 결코 허투루 던지신 말이 아니심을 입증하셨습니다. 시체를 덮는 베를 동인 채로 나사로가 제 발로 걸어 나온 거죠. 자, 이렇게 죽었던 사람이 살아난 모습들에, 살아난 모습에 사람들은 압도됐습니다. 절망이 한순간에 희망으로 뒤바뀌었습니다. 요즘도 불치의 병에서 나았거나 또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라고 하는 놀라운 이적과 치유들을 간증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그런 능력과 경험을 우리가 부러워하면서 쫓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의 시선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이 나사로에게 멈추면 안 됩니다. 또 그런 이런 사건, 이런 스캔들에 우리가 현혹되어서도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나사로가 다시 죽었기 때문이죠. 일 년 살 것을 십 년 살게 되고 뭐 백 년이 아니라 천 년을 살게 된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죽음에 의해서 무너지고 깨어진다는 점에서 이거는 우리랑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가 바라고 꿈꾸던 생명은 이런 게 아닙니다. 우리가 신앙 안에서 소망하는 것은 바울이 로마서에서 언급했던 그 몸과 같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우리는 보통 몸이라고 하면 단순히 육체를 뜻합니다. 헬라어에는 몸을 뜻하는 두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어, 단백질 덩어리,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육신 덩어리를 말하는 사르크스라는 단어와 영혼과 하나된 온전한 몸을 뜻하는 소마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자, 기독교 신앙에서는 적어도 영이 없는 몸은 사람일 수가 없고, 반대로 몸이 없는 영혼도 사람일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소마는 온전한 사람으로서의 몸입니다. 이 바울이 로마서에서 사용했던 단어가 바로 이 소마입니다. 자, 이 소마, 이 몸은 영원히 죽음에 간섭받지 않는 충만한 생명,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된 부활의 몸을 뜻합니다. 그러니 죽었던 나사로가 다시 살아났다라는 사건이 그냥 그렇게 눈에 들어오지 않게 되는 거죠. 오히려 우리 눈에는요, 주님으로부터 쏟아져 나오는 그 찬란한 생명의 빛을 이기지 못하고 사람들을 절망으로 몰아가는 그 심연의 알 수 없는 죽음의 어둠들이 물러가는 장면들을 우리가 더 선명하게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죽음에서 나사로를 불러주시고 건져 올리시는 주님을 봐야 된다는 거죠. 자, 이런 초점으로 요한복음 말씀을 보면은요, 사도 요한이 이 나사로의 부활 사건을 통해서 단순히 어떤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라는 스캔들을 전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이것은 진정한 부활이 아니기 때문이죠. 지난주 제가 나면서부터 보지 못했던 맹인을 보면서 제자들이 주님께 물었던 질문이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그 질문을 볼게요. 요한복음 구 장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요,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자, 이 물음에 대한 주님의 답변이 뭐였냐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주님은 비슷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 절 말씀, 요한복음 십일 장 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건 무엇입니까? 어, 이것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니까 우리 스스로는 결코 경험할 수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역사 속에서 당신을 드러내셔야만 우리는 그저 엿볼 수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고 듣고 경험한 그 고백으로만 하나님께 영광일 수 있는 것인데도 우리는 자꾸만 더 많이, 더 화려하게, 더 세를 과시해서 만족하는 것으로 그것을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착각합니다. 아닙니다. 그것은 그저 자기 만족일 뿐입니다. 이 에스겔 선지자가 외쳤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지키고 살리고 회복시킨다는 이 예언이 역사의 주관자로서 과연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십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이시다라는 말씀, 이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을 우리가 상투적으로 읽으면 안 되는 거죠. 역사라는 것은 지금 당장 눈에는 들어오지 않는 법입니다. 끝까지 가야 알게 되죠. 마침내 드러나게 되는 것이 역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평안이 깨어지고 악인들이 막 득세하고 억울함이 가득해져서 삶이 무의미해질 때에는 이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신다라는 이 말씀을 좀처럼 믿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믿기 쉽다면 구태여 예언자가 목이 터져, 터져라 외칠 필요도 없겠죠. 그런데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영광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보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발견하게 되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란 무엇입니까? 예수께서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이 세우신 그리스도라는 거죠. 자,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온전히 의존해 살아내신 삶, 그 십자가의 죽음, 그리고 부활, 그 모든 것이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주님의 영광은 언제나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다라는 이 한 가지 사실만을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이 세우신 그리스도라는 것을 아는 것이, 그것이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어떤 교리적이고 신앙적인 정보로 체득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앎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 삶에서 하나님께서 이 사실을 드러내시고 그 고백이 터져나올 수밖에 없도록 일을 하고 계심을 경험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고 경험한다는 것은 약장수들이 떠드는 것과 어떤 비법 같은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계시되고 드러나야만 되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에게는 좀 아득하기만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서 한 가지 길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마귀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아멘. 유대인들처럼 어떤 증거나 표징이 있어야 믿거나 헬라인들처럼 세상에서 성공하고 인정받는 지혜를 얻어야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믿어야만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믿음은 우리 자신의 확신이나 만족 같은 수준일 수는 없습니다. 이 믿음은 하나님께 자신의 온 삶을 맡긴 채로 그저 십자가로 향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고, 또 자신들의 인생 전체를 예수 그리스도의 운명에 걸었던 사도들의 믿음입니다. 그리고 또 사도들의 증언과 가르침에 삶을 일치시키며 걸어왔던 교회들의 믿음입니다. 비록 세상의 눈으로 봤을 때는 망하게 되고 실패하고 말았다는 우울함이 우리 앞에 밀려온다고 할지라도 역사의 주권자이신 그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는 사실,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곧 이루어질 거라는 그 사실, 그 사실에 운명을 걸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니 우리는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않고 우직하게 그 길을 따라 걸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순절은 그 길을 따라가는 시간입니다. 다시 한번 벗어났던, 좌로 치우쳤거나 우로 치우쳤던 우리의 인생길을 다시 한번 그 길 가운데로 맞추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관해서 제대로 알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세상의 방향을 거스르며 살아가는 믿음의 후예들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